네, 안녕하세요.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서울로 좀 나와봤습니다. 제가 오늘 나온 이곳은 서울특별시 도봉구 도봉동이에요. 굉장히 오랜만에 도봉동의 현장이 오픈을 했다라는 게 굉장히 고무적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방학 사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위쪽 지역으로는 거의 매물 자체가 없었어요, 서울 지역에서. 근데 오랜만에 도봉동 매물이 나오게 돼서 이렇게 또 서둘러서 나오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제 막 오픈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글쎄요, 뭐 도봉동 그 효과인 건가요? 뭐 금방 지금 분양이 많이 됐더라고요. 지금 와서 체크를 해보니까 오픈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생각보다 분양이 엄청 빠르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. 오늘 보실 이 타입 말고도 다른 타입도 있고 상층부에 뭐 테라스 타입도 있는데 이미 가계약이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보실 수 있을지는 좀 시간을 두고 지켜봐야 되겠지만 여튼 여러 가지 타입들이 현재 존재한다라는 거 판단해 보시면 되고, 방 3개 욕실 2개 구성으로 이루어져 있고요. 여기는 한 개 동 총 13세대 공사가 완료가 되었습니다. 준공은 다음 달 정도에 지금 완료가 될 예정으로 있고, 도봉산역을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, 뭐 1호선과 7호선이 같이 있죠. 그래서 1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고 또 7호선을 통해서 강남으로도 갈 수 있는 두 가지의 노선을 이용할 수 있다라는 그 장점이 있는 그런 지역이 바로 요 도봉산역 근처의 도봉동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래서 오늘 보실 타입은 제가 한 가지 타입 안내해 드릴 건데요. 1호 타입을 안내해 드릴 거고, 현재 요것도 지금 요 한 세대만 남아 있어요. 2층 요 한 세대만 남아 있는 거 참고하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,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오시면 이렇게 지금 거실 공간이 널찍하게 형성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앞쪽으로 해서는 뭐 이렇게 시스템 창 뚫려 있어서 오늘 사실 습합니다. 날씨가 습한데 바람이 선선하게 잘 들어오는 편이에요. 그리고 뒤편의 아트 월 같은 경우는 좀 입체감 있게 마감을 잘 하셨고, 상부에는 시스템 에어컨이 이제 설치될 예정이죠. 예, 이제 아직은 설치가 안 돼 있는데 요거 다 마감해 주실 것 같습니다. 뭐 적당한 자리에 소파를 배치하시고 생활하시기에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지금 공간이, 예, 이렇게 한 바퀴 좀 도시면 거실과 주방이 이렇게 맞닿아 있는 구조로 형성이 되었어요. 주방이 보시면 기역자 형태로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, 예, 식탁 겸용으로 해서 조리대 활용 같이 가능하고, 뭐 무릎 불편하지 않죠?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가스레인지 3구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. 뭐 일단은 중문을 통해 들어왔을 때 답답하지 않다라는 점이 저는 괜찮게 생각이 들어요. 왜냐하면 이제 보통 서울에서는 뭐 땅의 크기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작거나 좀 답답한 경우들이 있는데, 그래도 공간감 자체나 개방감 자체가 이렇게 답답하거나 하지 않아서 그 점 상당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안쪽으로 보시면 이렇게 식기세척기도 기본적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. 이거 식기세척기 맞는 것 같습니다. 상하부장 기본적으로 잘 설치되어 있어서 뭐 생활하는 데는 그렇게 불편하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냉장고, 양문형 냉장고 배치 충분하고 뒤편에 보시면 다용도공간이 있는데 1등급 보일러까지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. 굳이 들어가진 않을게요. 지금 아직 짐이 정리가 잘 안 돼 있어서. 그리고 중문을 통해서 이렇게 길다랗게 뻗어져 있는 구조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. 여기 보이시면 뒤편 여기 침실 먼저 볼게요. 중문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첫 번째 침실입니다. 아담한 크기로 형성이 되어 있고 작은 방이죠. 뭐 침대 하나 두시고 뭐 이쪽에 아담한 책상 같은 거 딱 두실만 합니다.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될 예정이에요. 사이즈가 아주 막 크진 않습니다. 뭐 그렇지만 기본적인 가구는 배치 가능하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중문 3단 연동 중문 기본적으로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. 뭐 거듭 말씀드리지만 사실 이 도봉동의 현장이 오랜만에 오픈을 했다라는 그 점 때문에 뭐 분양도 상당히 빠르게 진행이 잘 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예, 살짝 들어오시면 이제 여기에 나머지 공간들이 같이 있어요. 메인 욕실, 두 번째 침실, 맨 안쪽으로 이제 큰 안방이 형성이 되었습니다. 욕실을 먼저 좀 안내를 해드릴게요. 우선은 일체형 비데가 바로 기본적으로 설치되어 있고요. 뭐 사이즈 자체는 뭐 그냥 적절하다라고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용하기에는 그래도 뭐 그래 뭐 이 정도면 됐다 뭐 이렇게 판단해 보시면 되고, 당연히 뭐 구조적인 특성상 환기창이 좀 없는 점은 다소 좀 아쉽습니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기본적인 것들 갖춰져 있고, 그다음에 네, 바로 앞쪽으로 두 번째 침실. 아까 처음에 보셨던 침실하고 실질적인 크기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각 공간마다 전부 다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가는 점, 요 점은 상당히 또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요. 거실과 같은 방향이죠. 바깥에 보시면 완전한 주택가입니다. 전체적인 실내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그냥 깔끔함을 잘 추구했다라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기가 메인 안방인데, 이거 좀 독특한 것 같아요. 천장이 지금 보시면 메인 조명 대신에 이렇게 매립으로 해서 또 주변에 이제 간접등까지 다 겸해서 이렇게 또 조도 조절을 하셨습니다. 요즘 참 독특한 것 같고, 역시나 시스템 에어컨 들어올 거고요. 일단은 벽면 자체는 보시면 아마 붙박이장이 설치가 된다면 요런 쪽으로 요 벽면으로 아마 설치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 한 10자 반, 11자 정도 사이즈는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가성비가 괜찮은 수준의 서울에 있는 그 빌라 치고는 안방 자체가 그렇게 협소하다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. 예, 제가 왜 붙박이장을 설치를 안 해도 되는지 설명을 이제 드릴게요.
또 뒤편으로 해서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또 마련이 되어 있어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환기할 수 있고 채광창까지 설치되어 있고 요 앞쪽으로 이렇게 아주 넉넉하진 않지만 시스템장 디귿자 형태로 배치하시면 충분히 드레스룸으로 활용하기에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 요 안방 욕실인데 좀 아담하게 욕실 공간 잘 꾸며져 있다. 확인 잘 해보셨고, 네. 일단은 1호선과 7호선을 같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지역에 자리 잡은 도봉동의 신축 매물이라는 점, 이 점 상당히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고요. 생각보다 가격대도 더 안쪽으로 들어가야 되는 서울 지역보다는 다소 그래도 괜찮은 편이라고 판단을 내리고 싶습니다. 아직 준공이 나지 않은 관계로 저희가 가격을 직접적으로 오픈해드리기가 조금 어렵습니다. 현장에서도 그렇게 요청이 들어와서 직접 전화를 좀 주시면 번거로우시더라도 그러면 저희가 상세하게 안내해드리고, 만약에 또 이 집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가 직접 나와서 안내를 도와드릴 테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저는 스마트하우징 하민호 부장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